깻잎전은 아이들을 위한 것. 그렇다면 이 고추전은 우리 어른들을 위한 전입니다. 정말 맛있겠죠?
유튜브 동영상 틀어줘. 오늘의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. 오이고추, 청양고추, 부침가루, 간고기, 당근, 양파, 두부, 소금, 설탕, 다진마늘, 후추, 간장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형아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삐!
이 영상은 깻잎전에서 이어집니다. 깻잎전 속 준비된 상태로 말이죠. 오이고추를 준비해줍니다. 아홉 개를 준비해줬는데 가능한 큰 걸로 준비해주세요. 이제 꼭지를 하나씩 따줍니다. 지금 깻잎전에 쓰던 속은 준비가 된 상태입니다. 고추를 반으로 잘라주세요. 최대한 정확히 반으로 잘라줍니다. 이제 티스푼으로 고추의 속을 파주도록 하겠습니다. 씨 말이죠. 씨를 깨끗하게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. 어떻게 하는지 지켜보세요. 밑에서 위로 올려주며 정리해 주었습니다. 이렇게 티스푼으로 정리해 주시면 간단하게 정리가 됩니다. 나머지도 다 똑같이 정리해 주었습니다. 이제 잠깐 주변 정리 좀 해드릴게요. 다시 도마와 칼이 입장하였습니다. 이제 청양고추를 잘게 썰어줍니다. 다 썰어진 청양고추를 한 번 더 다져줍니다. 역시 고추전엔 살짝 매콤하게 해줘야 맛있어요.
삐!
이제 전속 재료를 준비한 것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손으로 섞어줍니다. 부침가루 한 컵을 준비해 주었습니다. 오이고추 안에 부침가루를 묻혀주시고 속을 채워주세요. 그럼 더 잘 붙어 있습니다. 속 채운 오이고추에 부침가루를 묻혀주세요. 굳이 뒤편은 묻히지 않아도 됩니다. 반복적으로 만들어줍니다. 기계처럼 말이죠.
삐!
프라이팬에 기름을 넉넉하게 넣어주세요. 부침 요리는 늘 기름이 넉넉하게 들어가죠. 이제 고추전을 하나씩 계란물을 입혀서 넣어줍니다. 너무 작은 그릇에 계란물을 만들었나 봐요. 자꾸 걸리네요. 깔끔하게 계란물을 묻혀서 놓아줍니다. 이제 빈 공간 없이 고추전을 채워주었습니다. 이제 고추전에 주의해야 할 점은 고추전 속은 살짝만 붙여준다는 겁니다. 왜냐하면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. 잘 익었으니 뒤집어줍니다. 빠르게 뒤집어줍니다. 약 일 분 미만으로 살짝만 익혀주도록 합니다. 다시 원래 방향으로 뒤집어줍니다. 고추가 살짝 익으면서 특유의 향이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이미 마음으로는 먹고 있습니다.
잘 익은 거 하나를 골라서 빼줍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잘 익었나를 확인하는 것입니다. 근데 생각해보면 전부칠 때 옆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었던 기억이 있네요. 저만 그런가요? 속도 아주 잘 익고 살짝 매콤한 것이 완전 맛있습니다. 이 맛에 고추전을 먹네요. 이제 다 익은 고추전을 키친타월 위에 올려줍니다. 예전에는 신문지에다가 많이 했는데 계속해서 옮겨줍니다. 편집하는 와중에 군침이 도네요. 고추 속이 많이 익으면 잘 떨어집니다. 껍질과 속이 분리되어 상품성이 떨어집니다. 어쩔 수 없네요. 진짜 먹고 싶지 않은데. <laughs> 상품성이 없다고 버릴 순 없잖아요. 그쵸? 이제 나머지 것들도 다 꺼내줍니다. 가지런히 정리해 주었습니다. 아까 분리된 것을 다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뜨겁고 분리된 게 아쉽고 맛있네요. 따봉입니다. 이렇게 두 가지 전을 모두 완성했습니다.
두구두구탕, 두구두구탕.
아예! 추석 잘 보내세요.